안녕하세요. 가람이네 보드게임. 오늘은 꼬마돼지 서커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꼬마돼지 서커스는 네, 한 명도 가능하고요. 예, <laughs> 혼자 하는 플레이도 가능하고 7명까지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4세 이상이고요. 15분에서 25분 정도 소요됩니다. 일단은 이거 레이싱 게임이에요. 돼지들의 레이싱 게임인데요. 이렇게 7명까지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돼지가 7가지 색깔 돼지가 이게 3마리씩 있어요. 예, 3마리씩 있고요. 왜 3마리씩 있지? 그런데 <laughs> 잠깐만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3마리가 있는 이유는 잠깐만요. 매뉴얼 좀 보겠습니다. 네, 왜 3마리씩 있냐면요. 게임할 때는 3마리가 필요 없는데 나중에 <laughs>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정확한 설명이 안 나와 있지만 보면 이런 쌓기놀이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끝나고 이거 쌓기놀이 한번 해봐. 이거 한번 도전해봐. 이렇게 다양한 쌓기놀이를 할 수 있게 이렇게 여러 개의 그 3마리씩 돼지가 있고 총 21개의 돼지 component가 있습니다. 예, 게임할 때는 색깔별로 하나씩만 하면 돼요. 자, 자기가 원하는 색깔의 돼지와 원반을 하나씩 가져가세요. 원반이 두 개가 없네. 자, 돼지 한 마리와 네, 자기 원반, 예, 노란색 할 거야?
난
노란색이 없네. 다른 색깔 해. 그럼 아빠는 빨간색 할게요. 자, 여기 시작점에 놔주세요. 여기 시작점. 요거를 저 이렇게 할 수 있나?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하고요. 여기다 놓을게요. 가람이 것도 저기 앞에 네. 자, 레이싱 게임인데 이제 시작부터 끝까지 그 맵을 만들어요. 가람이가 직접 만들었지, 맵. 맵을 만드는데 이렇게
맵이 뭐야?
이거 오솔길인데, 자, 이게 이제 8개의 타일로 돼 있고요. 이거를 다양하게 조합할 수 있어요. 자, 요거는 한번 각자 플레이어가 저기 이제 판에서 요 돼지들이 요 첫 번째 판을 다 지나가잖아요. 그리고 요 첫 번째 판을 누군가 자기가 원하는 사람이 연장할 수 있어요. 예. 저기 여기부터 없어지면 하나씩 일로 옮겨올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모든 플레이어가 한 번만 할 수 있어요. 게임 중에 한 번만 할 수 있고 그 자리에 돼지가 없어야 되고요. 주사위를 굴려서 이제 그 돼지 가는데 특별한 점은 1과 3을 잘 보셔야 돼요. 1은 뭐냐면 누가 이거 1이잖아.
1과 4. 1과 4.
1과 3.
4.
왜?
1과 4라고 3.
<laughs> 너 이거 해봤어?
여기서 됐잖아. 빨간.
아, 이거 1과 3. 그래, 지금. 자, 1이 나오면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굴려서. 그러니까 1 나오면 한 칸 움직이고 한 번 더 갈 수 있습니다. 자, 3은 왜 중요하냐면 본인이 꼴찌일 때 3이 나오면 세 칸을 가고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꼴찌일 경우에는. 자, 꼴찌 해보고, 이게 이제 마해라는 게임하고 많이 비교가 되는 것 같아요. 예, 돼지를 업을 수 있습니다. 예, 마해 안 해봤나, 우리? 거북이, 섬에서 거북이 막 돌아다니는 거. 아, 그걸 해봐야겠구나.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 자, 돼지가 이렇게 업힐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빨간색 돼지가 먼저 여기 왔는데 주황색 돼지가 이렇게 왔어요. 예. 자, 그러면 빨간색 차례가 됐으면 얘 업고 같이 뛰어야 돼요. 주황색 차례면 주황색 혼자 달려가면 됩니다. 이렇게 업히면, 상대방을 업으면, 업히면이 맞죠? 상대방이 업히면 좀 자기 차례가 아니라도, 예, 갈 수 있습니다.
좋네.
자, 그래서 가장 빨리 여기 오솔길을 빠져나간 사람이 이기는 거고요. 아까 얘기했지만 플레이어 각자가 한 번씩 오솔길을 연장할 수가 있어요. 자, 생일이 매뉴얼 보니까 생일이 가까운 사람부터 출발인데, 오늘이 4월이니까 이거 왜?
오늘 몇 월이지? 4월. 아빠. 7월이잖아, 아빠. 난 1월이거든.
1월도 가까운 거 아니야?
아니, 7월에 더 가까워.
아, 그래요? 알겠으면 저부터 할게요. 자,
7월 다음에 또 얼마나 더지?
오케이. 자, 아빠는 빨간색이고, 자, 굴릴게요.
11월 방향으로.
자, 4. 빨간색 4칸 가주세요. 자, 이제 엄마 6. 자, 가람이
나도 같이 가!
4. 아이, 엎혔어. 그렇죠? 이제 제가 가람이를 업고 가야 돼요.
빨리 가주라.
6. 6, 6이야, 그게? 네. 예, 하세요. 2. 자, 가람이 1. 오, 한 칸 가고, 한 번 더. 1 나왔으니까 한 번 더. 3. 꼴찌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갈게요. 꼴찌면 한 번 더 할 수 있는데. 자, 제가 빨간색이죠? 6. 예, 그리고 이게 저 하나 옮길게요, 저거. 예, 제가 한번 옮기는데, 자, 이거 뭐 사실 다 똑같아요. 방향만 다를 뿐이지. 근데 이제 누가 썼는지를 알기 위해서, 예, 빨간색이 지금 하나 썼다고 이렇게 표시할게요. 6.
거기 놓으면 어떻게 되는데?
더 여기까지 가야 돼.
네!
자, 4. 3. 오, 제가 꼴찌인데 3 나왔죠? 그쵸? 그러면 이제 일단 3을 가요. 하나, 둘, 가고, 한 번 더 하는 겁니다.
한 번 더 하러 왔어?
3이면, 꼴찌가 3이면.
산은 왜 빨간색이야?
그건 모르겠어요. 이 주사위가 차라리 1번하고 3번을 다른 색깔 놨어야 되는데. 자, 이거 안 옮기면 제가 1등이에요.
다운.
주사위를 돌린 다음에 옮겨요?
그냥 자기 순서에서 하면 될 것 같아요.
다운.
이거
자, 1, 1 가고 한 번 더.
이것도 옮길 거야, 그리고.
예.
잠깐만. 이렇게 따로 가야 되네.
그렇죠. 위에 있으면. 야, 이거 이렇게 놓을게요. 이렇게 놔야 되나? 이거 정말. <laughs>
이렇게?
1.
1. 또 한 번 더 하나요?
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하람이 1, 한 번 더. 1이 많이 나오네. 4. 아!
나나.
자, 이제 가람이가 생각하는 거야. 아빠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여섯. 2하고 6이 나오면 아빠랑 가람이는 1등이 돼, 둘이 동시에. 그래서 가람이가 여기서 연장할 거야? 연장 안 할 거야, 지금? 연장 안 할 거야? 연장 안 해도 돼요. 그럼 저 할게요. 아, 4네요. 아이, 가람이 혼자 1등 하겠다. 1, 2, 3, 4.
예.
3. 한 번 더. 엄마 이게. 자, 한 번 더. <laughs> 3이 나왔기 때문에 꼴찌가.
질감이 안 좋아.
4. 1, 2. 다 폈어.
우와, 우리 둘만 가는 거야?
가람이가 분홍색이지. 그렇지. 엄마만 먹고 하면 돼.
우리 둘만 가는 거야.
어.
네. 공동 1등 할 수도 있어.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지금 이걸 붙여 넣어.
연장할래.
너 연장해.
인정할래?
그치. 네가 혹시 혼자 1등 하고 싶으면 혹시 모르잖아. 자, 연장했고요. 6.
6.
어떻게 되지?
1, 2, 3, 4.
5, 6.
<laughs> 뭐 어때?
둘 다 1등이야.
엄마랑 같이 1등 했는데.
싫어. 나 혼자 1등하고 싶어.
두둥.
자, 이렇게 하는 거야. 되게 간단하죠? 이건 뭐 설명하고 플레이 하는데 뭐 7분 30초밖에 안 걸렸는데요. 예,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한 번 더 하자.
자, 그러면 아빠랑 둘이 한 번 더 하자.
왜 둘이 못하지?
둘이 보니까 할 수 있대. 자, 그러면 저랑 가람이랑 2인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원래 2인 3인 플레이 할 때는 각각 말을 두 마리씩 갖고 하는 건데요. 아까 저희 그냥 3인 플레이인데 그냥 한 마리씩 말 갖고 했는데, 2, 3인은 두 개씩 하면 됩니다. 제가 이거 두 개 할 거고요. 가람이가 이거 두 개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순서는 빨강색, 어? 아빠가 이거구나. 아빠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아이고.
왜 그렇게 해?
응? 그래야 아빠 한 번, 너 한 번, 아빠 한 번, 너 한 번 하지.
응.
자, 빨간색, 핑크, 주황색, 파랑색. 이렇게 요거하고 빨간색하고 주황색은 저고요. 핑크하고 파랑색은 가람이에요. 자, 이렇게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자, 맵은 오석길은 아까 했던 거 거꾸로 가기로 했습니다. 거꾸로. 자, 저부터. 자, 빨간색 세 칸.
처음에는 한 번 더 안 하겠죠? 예. 3 나와도.
까지가?
몇이야? 2.
내 엉덩이 실력 실력.
자, 5.
자기 팀은 자기가 업혀도 돼?
엎힐 돼. 3. 빨간색.
같이 가냐?
빨간색 엎혔어. 6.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분홍.
2. 자, 주황. 4. 1, 2, 3, 4. <laughs> 자, 주황에서 찌니까 파란색 하세요. 아싸, 얻어 타고 가야겠다. 5. 자, 다시 빨강. 6. 자, 핑크. 핑크 꼴찌다, 지금. 3 나오면 한 번 더.
땡.
1. 자, 1 나왔으니까 한 번 더. 1. 아, 1 계속 나오면, 1 계속 한 번 더인가? 예, 잘 모르겠네요. 그냥 한 번 더 안 하는 걸로 할게요. 자, 주황색.
왜 나만 꼴찌냐?
2. 1, 2. 자, 파랑색. 1. 아, <laughs> 또 변네.
한 번 더 해?
그렇지. 한 번 더지. 한 번 더 하는구나. 4. 자, 저 일단은 확장할게요. 앞에 확장해주세요. 빨간색이 확장 하나 했어요. 자, 이거 확장한 거 필요 어떻게 해야지? 하여튼 빨간색 한번 하셨어. 두 번, 각자 두 번 하면 되니까. 자, 지금 빨간색이죠? 5칸 가주세요. 빨간색. 자, 이제 핑크. 야, 핑크 왜 이게 요거밖에 못 갔어?
몰라.
핑크 던지세요. 몇이야?
4.
4. 자, 아니지.
한 번 더 아니야?
3 나와야 돼. 4. 자, 주황색 4칸. 파란색.
아, 응, 파란색.
4. 자, 가람아, 연장할 거야? 아니면 연장 안 할 거야?
연장 안 할 거야.
왜? 파란색 1등이라서? 알았어. 빨간색 간, 주황색이 1등 할 것 같은데? 생각해봐. 지금 빨간색이 기회가 왔잖아. 그럼 빨간색이 주황색을 얻고 뛰잖아. 그 다음에 파란색 하기 전에 주황색이 먼저거든? 그래도 연장 안 할 거야?
할 거야.
빨리 연장해. 이거 가져가세요. 이거 가져가서. 그렇지.
안 그러면 주황색이 아마 1등 할 거야. 다 5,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 다음에 주황색 했으니까 파랑색. 아니다, 지금 빨간색 했죠? 그러니까 핑크색이에요, 핑크색. 그렇죠? 6.
6.
자, 굉장히 주황색이잖아. 지금 주황색이 저 연장 안 했으면 아마 1등 했을 거야. 4. 그거 봐. 주황색만 4칸 가주세요. 하나, 둘, 자, 이제 파란색인데, 가람이 이거 연장 몇 번 했지? 한 번밖에 안 했지. 네가 원하면 한 번 더 할 수 있어.
한 번 더 할래.
연장 더 해, 그러면. 뒤집어봐. 뒤집으면 뭐야? 길이 다르네? 이걸로 합시다. 아, 이거 놓을 수가 없구나. <laughs> 이게 다 세 칸이기 때문에 의미는 없는데 그림이 좀 달라지네요. 이거를 어떻게 놔야지? 되지? <laughs> 이렇게 하면 막히잖아? 그냥 하자. 나중에 되면 바꾸지 뭐. 자, 지금 어디까지 했죠?
주황색.
그러면 주황색에서 빨간색.
아, 파란색 차례야.
아,
깐 주황색 차례야.
주황색 차례지? 응, 그치. 주황색 차례인가? 영상 끄고 확인해볼까?
그냥 주황색 해.
주황색 해, 그냥? 한 칸, 한 번 더, 세 칸. 1등.
1등.
예. 주황색 1등. 파란색. 3. 빨간색. 야, 왜 아빠.
내 차례야. 3.
그거는 야, 꼴찌했을 때만 하는 거야. 어? <laughs> 꼴찌했을 때 3이 나오면 한 번 더야. <laughs> 5. 아, 예. 핑크. 4. 주황색 있고, 파란색. 5. 1, 2, 3, 4, 5.
빨간색.
응? 아, 파란색이 너니?
응.
아, 미안해.
괜찮아.
해, 다 같이. 응.
괜찮다니까.
응. 오, 똑같네.
어차피 오잖아.
<laughs> 그러게.
자, 빨간색. 자, 빨간색도 도착.
재미없다.
그쵸. 게임은 원래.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자, 이렇게 돼지들 업고 달리는.
계속 아빠가 얘기를.
그러게. 자, 우리 쌓기놀이 한번 해볼까?
싫어.
싫어? <laughs> 아마 쌓기놀이가 더 재밌을 거예요, 애들한테는.
그냥 토큰이. 또 몇 번?
20번,
또 몇 번?
21번,
또 몇 번?
19번,
또 몇 번?
15번. 그게 15번이야?
또 몇 번?
9번.
또 몇 번?
다 할 거야?
응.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11번. 맞아? 제대로 하는 거야? 응. 다 골랐지? 남았어? 몇 번 남았어? 몇 번, 몇 번?
그자.
응.
짠.
돼지 되게 많다.
돼지들이 다 벌러덩 누워있네. <laughs> 돼지들이 다 누워있어, 왜?
저는 아닌데.
<laughs>